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이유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특이하게도 정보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제가 어제 사실은 티비 수신료 관련해가지고 검색을 하다가 알게 된 사실인데, 그러니까 티비 수신료를 안 낼 수 있는 건 물론이고 여태까지 낸 티비 수신료를 전부 환불받을 수 있더라고요. 만약에 나는 지금 자취를 하고 있는데 티비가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은 매우 개꿀팁이 될 수 있을 영상이실 겁니다. 전기 이거 뭐야? 이거 통지서가 오지 않습니까? 전기요금 통지서? 어, 그걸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어, 여기 보이시죠? 어, 티비 수신료라고 해가지고 매달 이천오백 원이 조금 넘게, 이천오백, 저는 이천오백칠십 원이네요. 아무튼 원래 이천오백 원이라고 다 알고 있는데 그 티비 수신료가 내가 티비를 보고 있든 안 보고 있든 매달 빠져나갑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내가 이천오백 원을 매달 빠져나가지 않게끔 조치를 취하고, 그리고 플러스로 내가 여태까지 냈던 이천오백 원을 어떻게 돌려받느냐, 이거를 이제 지금부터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방법은 일단은 세 가지가 있는 걸로 압니다. 어, 첫 번째는 그 한전에 전화를 해가지고, 어, 취소를 하고 돌려받는 방법과, 아니면 한전 모바일 어플을 깔아가지고 하는 방법, 그리고 세 번째로 케이비에스 그쪽에다가 전화를 해가지고, 예, 모든 조치를 취하는 방법입니다. 근데 이 중에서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은 케이비에스에 연락을 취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한전에 연락을 취해가지고 조치하는 방법으로는 어, 앞으로 이제 티비 수신료를 중지시키는 건 가능하지만 환불을 받는 과정에서, 어, 전체 기간 다를 환불받는 건 불가능하고, 가장 최근에 납부했던 티비 수신료의 삼 개월치만 환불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제 바로 케이비에스 거기다가 전화를 해가지고 앞으로 이제 티비 수신료가 안 나오게끔 다 조치를 취해 주셨고, 환불도 전체 기간 다 가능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어제 낮에 전화를 했거든요. 낮에 전화를 했는데 오늘 몇 시더라? 오전 열한 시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십사 시간도 안 돼서 들어온 거죠. 여기 보시면은, 어, 오전 열한 시, 어, 제가 냈던 티비 수신료를 싹 다 환불받았습니다. 네. 개꿀팁 아니겠습니까? 아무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